안녕하세요. 미국 부동산 민팀장입니다. 저는 오늘 얼바인에 있는 포톨라 스프링스라는 커뮤니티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포톨라 스프링스에서는 한 여덟 개 정도의 이제 모델이 분양이 되고 있고, 그 중에서도 제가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Fiore라는 모델이고요. 대략 이천 square feet에서 이천삼백 square feet, 그리고 쓰리 bed, four bed의 가장 대중적이고 인기가 많은 모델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겠습니다. 포톨라 스프링 왜 가장 제가 추천드리는 지역 중 하나이냐면은요. 어, 가격대가 우선 투 million under에서 투자하실 만한 거, 아니면 또 거주하실 만한 데에서 가장 추천드리고, 두 번째로는 얼바인 퍼시픽에서 지은 라고라는 모델, 오차드힐에서 지었던 라고라는 모델이 지금은 짓질 않고 있지만 그 모델이 성공적으로 이끌어내면서 이 Fiore라는 모델을 똑같이 가져와서 포톨라 스프링스에서 짓고 있습니다. 현재 phase two 모델이고요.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일 점 팔 정도에서 지금 대략 그 정도가 되고 있고, 분양하는 그 lot 같은 경우도 좋은 모델이 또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민팀장에게 바로 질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의 가장 큰 장점은 학군이 굉장히 좋고요. 얼바인 중에서도 좋다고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그 중에서 top of top이고요. 그리고 제이의 오차드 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. 아스팔트 지역도 얼바인 퍼시픽에서 인수를 하고 그리고 공원을 조성을 하고 오차드 힐의 사 차 개발도 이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투자성으로서 그리고 거주성으로서 앞으로 향후 발전성이 굉장히 높다고 설명할 수 들으셨습니다. 지금 이 모델은요, Fiore 투 모델입니다. 포 bed 그리고 쓰리 bath 그리고 투 car garage로 되어 있습니다. Square feet은 이천사백십부터 이천사백십육 square feet이고요. 가격은 일 점 칠에서 일 점 팔 기준이고 현재 기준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또 가격 변동이 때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럴 때 민팀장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한번 이 모델 들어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보시죠. 지금 Fiore Plan 투 같은 경우에는요, 포 bed 그리고 쓰리 bath로 되어 있고 이천사백 square feet입니다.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플랜이고요. 제가 어, 부동산을 할 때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게 이 집에 대해서 우선 당연히 살기가 좋아야 되고 모든 학군이라든지 주변 환경도 좋지만은 내가 이 집에 대해서 원 million, 투 million, 쓰리 million을 투자하는데 이 집의 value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것 또한 내 자산이 불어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 많은 것의 turnover rate, 얼마나 많이 이사가 들고 날고 그런 것들이라든지 인구 비율, 그리고 소비자 계층, 사시는 거주자분들 굉장히 다양하게 분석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어느 곳에서 저희 고객분들이 가장 최고 효과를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포커스를 굉장히 많이 맞추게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민팀장에게 문의 주셔서 내 자산 가치 그리고 내가 살기 좋은 곳도 찾으면서 많은 것들이 더욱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곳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. 민팀장에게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